정령 안소라 정령 패키지 다 사야겠다. 이거 어차피 그거 누적되면 준대.
예, 맞아요, 맞아요.
그냥 전설 5마리 다 뽑아삐야겠다 이거.
아니, 들어가는 게 아니고 형님.
<clears throat> 나오겠나 이거.
거기 그냥 들어가기 전에 그 입장 버튼 위에 시공상점 있잖아요 형님. 오른쪽.
안다, 안다, 여 안다. 그래, 안 들어갔지, 일부러. 네. 박스.
떴다 뭐야?
니 뭔데? 니는 씨, 운 존나 좋네. 니는 천상 전설 가야 되네.
<laughs> 뭔데 이거?
<laughs> 어? 야.
패키지 또 나왔다.
야, 패키지 웬만한 거 잘 안 나오는데.
장난!
뭐?
그 한정 패키지 11 패키지 마석 상자랑 전용 보물 상자 이런 거 다 사세요 형님.
에이. 형! 뭐야? 누구야? 한 개 돌렸는데 나왔어요.
어떤 게 나왔는데 빨간 거?
예.
미쳤네, 니.
와 제발.
미쳤네.
딱! 아, 이 각성 좋은 거잖아 이거. 모공 피해 미쳤다.
각성이면,
뭐야?
제일 안 나온 거야 각성이. 제일 안 나온다.
야, 뭐고, 각성은?
와 체력 명중 모든 공격 피해
모든 공격 피해 그거.
무슨 일이고?
5.2%. 와!
야, 드디어 나왔네.
무슨 일이고?
야.
나도 나오는가? 이 프로테이지가 미쳤어요.
야, 영웅 마석 중에 제일 좋은 거 떴다.
내가.
어? 야, 마석 패키지 상자 더 있노? 이거 뭔데 이거? 안 깠네 아까?
고마워, 왕아.
와, 나 진짜 오늘 과금 많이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또 떴다. 뭐야? 와!
와 이라노! 뭐 어떤데 또?
와, 제발!
홀로, 홀로, 홀로.
딱! 집중! 뭐야 집중. 체력차. 와, 완전 몬스터네. 받는 스킬 피해 감소 4.5%. 이거 not bad네. 스킬 피해 마이 플러스 4.5%.
야, 괜찮네.
BJ 쌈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완전 사양용으로 일단 써라.
그니까.
데다가.
와, 오늘 마석 다 맞춰피네 그냥.
야, 씨.
나 빨간색 하나도 없는데. 와, 무슨 일이고.
일단 한 4만 금화만 놔두고 가볼게요 한번. 제가 정령 뽑기를 좀 잘합니다. 예, 깔끔하게 말씀드릴게요. 멘트 뜨는 순간 난리 난다 오늘. 향로 5번 채우는데 이제 딱 정령 2마리만 있으면 되거든요. 와우. 지금 남은 걸로 합성을 해볼까? 나오면 안 해도 되는데. 2마리. 전설펫 저희 서버 최초죠. 제가 4번 도전했어요 형님. 오 나이스. 3개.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마리 중에서 한 마리만 나오면 여러분들 전설 도전됩니다. 그러면은 5번 채우는 거예요. 5번. 갑니다. 3 2 1.
가자! 와, 이럴수가. 에이씨. 더 뽑아야 되네. 아이씨. 역시는 역신가. 아니야. 오히려 좋게 생각하자. 합성 스탯. 합성 스탯 쌓아놨습니다. 여기서 뽑아버릴 때. 맞죠? 아, 내가 뜬 줄 알았네. 아이씨, 깜짝이야. 아, 까비. 쫄지 않고 누를게. 바로 가자 그냥. 그렇지.
Oh yeah.
진짜다 이건. 여러분들 뜨는 순간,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령 만약 뜨는 순간 난리납니다. 아무거나 떠도 대박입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요거 모든 피해 감소 능력이 50% 증가 15초 동안. 그리고 예, 15% 이하로 떨어진 체력 5초 동안 최대 체력 50% 복구. 자, 갑니다 여러분들. 제발 전설을 부탁드립니다. 5% 확률. 제발! 미르 아버지요, 미버지, 저를 버리지 마소서. 제발 미르의 아들 인생 박았습니다 이미. 3 2 딱!
형, 나 문 앞에서 기도하고 있었잖아.
와, 랑찌 축하드려요.
진짜로 방금 바로 들어왔잖아 내가.
무슨 일이고!
왠지 뜰 것 같아서 내가 문 앞에서 기도하고 있었어.
전사라!
랑쯔야
미쳤다!
나야!
게임 떴겠는데.
아, 왜 씨발 이거 뜰 것 같아서.
와!
야, 진짜 게임 끝났다.
진짜 뜰 것 같아서 내가 올라와서 이 앞에서 기도하고
농담 아니라.
자, 일단 오픈하겠습니다.
있다니까.
야, 이거 날이다.
와, 나 봐봐, 느낌 온다 했지, 형이. 나 총이 와서 질렀어, 오늘.
진짜 이제 끝났다.
와, 지렸다.
제발, 제발, 그냥 한 방에 제발.
와, 씨.
야!
계속 1억이지.
진짜 여기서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있었다, 이 옆에서 이렇게.
와, 미쳤다 이거.
이거 진짜 1억이다, 1억.
와, 웬일이야 이게.
예, 형님.
진짜 1억이다 리얼로.
나이스! 니구야!
막
예, 형님. 예, 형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무슨 일이고?
최초
아, 미쳤다.
가자!
와, 씨.
야.
와!
자, 일단 까보겠습니다.
와.
딱!
와.
아, 부활! 부활!
오, 뭐야?
나 떴다 이 새끼.
와, 부활술사 구묘랑.
부활해주는 애다!
뭐 나왔는데?
뭐 나왔어 뭐?
봐봐,
부활해주는 애, 부활!
구묘랑 와 미쳤다.
부활술사 구묘랑.
뭐야?
야
와,
체력
빨간색
와, 미쳤다 진짜로.
3000.
노란색 끄는 거 봐라.
공격.
받는 스킬 피해 공격 스킬 증가.
미쳤다. 존나 좋은데?
야, 이거 근데 제품 얼마인데 랑쯔?
보스에게 15% 감소.
약하자.
약화정, 약화정!
30%, 30%.
약화정 있어야 돼.
오케이.
제품 얼마인지 한번 봐봐.
회복 25% 증가. 부활.
잠깐만 형 잠깐만.
와, 미쳤다.
쿨 타임 120초.
아 근데
와,
제품 얼마인지 봐봐
이거
개꿀이네.
랑쯔야.
당연히 낫네.
야, 고민 행복한.
랑찌야 그거 교환 얼마인지도 체크하자.
32,000.
교환 얼마인지 보자. 닝구 형 눈 돌아야 되거든.
3만 얼마야?
<laughs>
36,000이네. 와, 씨.
와, 36,000원.
36,000이야? 100만원 거임?
아, 바꾸는 게?
36,000? 아니 일단 빨리 확정해봐라 빨리. 아 시대.
야, 확정하자.
확정해.
근데 내가 볼 때는 올해야.
야, 룩 한번 보자 룩.
나는 좋은 게 나는 벌써 스택이 5개 있어. 또 뽑으면 돼. 자, 여러분들 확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거 뽑고 싶었어요, 솔직히.
이게 1tier구나.
소환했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쓸게요, 그냥. 예. 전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야, 랑찌야 축하한다.
아, 전설 없나, 누구?
아, 야, 소환했네.
누가 전설 없는데? 어? 자, 노란색.
야, 랑찌야 근데 이거 좀 크게 해달라 해라. 너무 작다 전설치고.
아, 너무 작다. 아, 전설인데.
이거 좀 바꿔주세요 이거. 아이, 막 꼬대나게 해줘야지.
진짜로.
돈이 얼마짜린데.
야, 그래도 노란색이네.
일로 와봐라.
어, 왔어.
형님 노란색 할 거는 너무 조만한.
하나도 안 했는데 이면서다.
야, 역시 개대신에 앞에 쓰면 기억 하나도 안 하고 그냥 <laughs>
아니, 때리라니까 왜 안 때리노?
죽이라 좀.
때려도 되나?
야 언제 때릴 건데?
아, 때리라고.
<laughs>
나 한번 힐 해볼게.
에?
다 죽어 일어나면. 죽고
에?
야, 랑찌야 니 죽겠는데 전설 들고?
일어나면 힐 해볼게.
오케이, 해봐.
힐 해봐요 형님 힐 해봐요.
이거 안 사네. 형도 가서 때려볼게.
힐 해볼까?
죽었다.
뭐
아, 죽었는데?
살아나고 힐 해봐.
왜 부활 안 해? 형님들, 부활을 안 해.
야 부활 안 되는데?
피 고장났다.
무슨 일이고, 이거?
<laughs> 야 부활 안 된다.
아니, 저 운영자님 부활이 안 됩니다. 이거 아직 아무도 못 뽑을 것 같아서 적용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야 좆됐는데? 부활 안 된다.
에?
야, 25%의 확률로 부활 아니야?
야, 부활 안 된다.
아니 거점 부활 눌러와봐.
야 경험치 100%까지 생겼다니까?
아니, 여러분들 죽고 일어났을 때 피가 25%예요. 그건 아니고.
맞아. 죽고 일어났을 때 피가 25%야.
야 경험치도 깎였다니까.
내가 그 봐봐, 25%를 회복한 상태로 부활시킨다잖아.
야, 마을에서 죽고 일어나면.
이게 내가 볼 때는 제가 뽑을 줄 모르고 아직 적용을 안 한 것 같아요. 예? 테스트 해보기 잘했네.
빨리 와봐라. 한 번 더 해보게.
알았다.
아이, 설마 근데 이게 싸우다가 일까?
야, 마법 오지게 들어갔네, 방금.
봐라.
컷.
야, 날 왜 죽여, 이씨.
어, 살아났다.
누가 죽였어?
야, 살아났다.
오,
야!
아, 싸우다가
살았다.
어, 살아났다.
해야 돼.
버그 아닌데.
2분 있다가, 2분 있다가. 오, 씨발, 살아났어.
야, 날.
야, 이씨.
야 무덤 열어봐. 무덤 열어봐.
<laughs> 야, 씨발, 살아났다.
야,
야 무덤도 열어봐. 혹시 무덤 또 생겼나?
원규 형님, 원규 형님 쿨다운 생겼습니다, 형님.
아, 생기네, 이거는.
아, 무덤은 생기네.
좆됐네. <laughs>
이거 생기네. 그래서 그래도 상관없어.
아, 무덤은 그대로 생겨? 뭐가?
0%에 싸움돼.
그건 상관없지, 뭐.
야, 나도 때려야 부활이 되네.
아, 되네요.
2분 있어야 돼.
예, 불량품 아니었네요.
쿨타임.
예. 서로 때려야 되네.
살짝 이제 불량 부분 아니네 그래도.
아!
야, 이거.
아, 야, 형! 그게 아니라 처음 꼈을 때 2분이 안 지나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맞잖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내가 끼자마자 올라와서 그렇잖아.
2분 있다가.
<laughs>
아니, 그럼 나 죽으면 앞으로 2분 재야 돼? 쪼깍쪼깍이라면서?
그니까 이제.
어?
옆에다 타이머 돌려라.
야, 나 죽으면 2분 타이머 바로 가동해라, 이제.
타이머 돌려, 타이머 돌려.
1분 59초에 죽으면 존나 열받잖아.